근데 우리가 과수원 하면 굉장히 너무 막 감당을 못할 정도잖아요. 근데 초보자도, 초보자 못하죠?
일이 엄청 많죠. 예. 초보자는 힘들죠.
음.
아무래도 에, 십 년 해도
네.
완전 경험자라고 할 수가 없어. 나도 십 년 해가지고도 다 못 배워가지고 지금 이십 년을 했어도 완전치가 않고, 그 십 년 그래도 아무래도 좀 공부 좀 하려면 아주 발벗고 나서 가지고 오 년 이상 십 년 이상 이렇게 이제 해야 조금 알지.
네. 음. 네. 음. 네. 어. 네.
예.
제가 버스에 백십팔 번 버스에 퍼피과수원 애견센터하고 배 그 두 가지 광고를 봤는데 왜 그 버스에다가 광고를 했어요?
예. 예. 아니, 우리, 우리는 후미진 데가 있어가지고 사람들이 몰라요.
네.
여기 바로 옆에 아파트 사람들도 어쩌다 지나오다 요- 보면은 아이고 여기 배밭이 있었네.
응. 근데 배꽃이 피면 알잖아요.
몰라. 몰라.
왜요?
안 보여. 여기저기 나무도 많고 뭐 집이 밀집돼 있어가지고
안 보여요? 아, 그래서 광고로 돌아다니는 버스니까, 야, 그 버스 보니까 반갑던데.
어, 그, 예, 예. 그래서 예, 버스도
네.
이게 이제 그 우리가 그 전단지도 돌려보고 어, 현수막도 걸어보고
아, 네.
뭐 광고도 여러 개 해봤는데 별로 효과가 없어.
여기저기 다 없어요?
예.
근데 버스는 어때요?
버스도 이제 내놓, 내놓은 지 한 달 정도밖에 안 돼가지고 그렇게 크게 효과는 없는 것 같은데 겨울이라 그런지 손님도 별로 없고 이제 날씨가 좋아지면 내 생각에는 한 삼월 달 이상 되면은 좀 많이들 찾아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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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제가, 음, 네. 근데 제가 소문 듣기에는 당도, 당도가 굉장히 이문규 사장님께서 하시는 배가 제일 높다라고.
예. 우리가 양주에서는 알아주죠. 나도 모르는 사람들이 먼 데서 와가지고 저 평택에서도 온 사람이 있고 분당에서도 한 박스 사러 여기까지 온 사람들도 있고 한 박스 사러.
먼 데면 최고 먼 데가 어디예요? <gasps> 평택. 한 박스를 사러 여기까지 와요?
그러니까 와가지고 사가면서 이거 내가 기름값도 안 나오네 이런다고.
택배로 받아도 될 텐데. 어.
그런, 그런 사람들은 내가 보면 한두 개라도 더 주고 싶고 그러지.
아. 덤으로?
예. 소문 듣고 왔다고 하는 사람들이 올해 엄청 많이 왔어요.
음. 음.
그래서
며칠 있으면 또 설이에요.
예, 이제 그 작업 이제 끝나고 지금 나머지 이제 팔고 있는 중이에요.
네.
그러니까 오늘 세 시면은 선물용은 다 빠지고 이제 없어.
음. 네.
비품만 있는데 비품은 이제
어.
설 지나고서도 조금씩 팔고.
비품이라면 어떤, 아, 예.
비품이란 뭐 스크래치 나거나 기형과 약간 기형적으로 생긴 과들 그거를 먹는 건 아무 관계 없어요.
음. 먹는 거하고는 상관없잖아요. 뭐, B품 아니어도 진품하고 B품하고 이렇게 봤을 때 맛은 똑같지 않아요?
그리고 맛은 똑같죠. 맛은 똑같은데 우리가 선물용으로 팔을 때는 열 개, 열한 개짜리, 그러니까 십 과, 십일 과짜리 삼만 원씩 파는데, 이거는 뭐 컨테이너 노란 박스, 이런 컨테이너 노란 박스로다가 거의 이렇게 간주렁하게 하나에 삼만 원씩 팔고, 지금은 이제 저장고에서 잘못된 걸 골라낸 것들은 전부 대과만 있기 때문에 그거 일곱 개 만 원씩 팔고 있고, 삼만 원이면 스물한 개 아니야.
음, 음. 네, 네. 삼만 원. 예. 네, 예. 음, 네. 음, 음. 어휴, 네.
응. 그럼 똑같은데 뭐, 어?
음,
열 개, 열한 개짜리 삼만 원 먹을 사람들이 그 누구한테 선물하기는 좀 삐부면 그렇지만은, 그게 당도가 제일 높고 구과, 팔과, 칠과, 육과 이런 애들은 크면 클수록 당도가 떨어지고, 어떤 건 가운데 잘라보면 속이 비어 있어요.
어, 그렇지. 음, 네. 어, 네. 음, 네.
그게.
비어 있는 것도 있어요?
예, 속이 비어 있는 것도 있어요.
왜요? 왜 그래요?
너무 확 자라다 보니까. 그러니까 당도가 떨어지는 거예요.
아,
그리고 큰 거는 너무 크면은 상에다 놓고 깎아지 손으로 잡고 깎지를 못해. 들지를 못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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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너무 커가지고.
너무 큰 거 있어.
예. 그리고 깎아놓으면 혼자 다 먹지도 못하고.
어, 맞아요. 양이 너무 많아요.
예. 그래서 당도가 제일 높고 깎아 먹기 좋은 것이 십 과, 십일 과, 십이 과, 그게 당도도 제일 높고 깎아 먹기 좋고.
어, 음, 네. 음, 네. 제가 그러면 직접 와서 배를 사가는 게 나았겠네요.
그러니까 뭐 보내주는 거는 선물용이나 보내주지 삐푸면 못 보내주니까 싸고 많이 먹으려면은 직접 와서 사가는 게 좋죠.
그러니까. 음,
그래서 내가 배운 거는 그 사람들이 이제 가을에 시월 달에 와서 사다가 그 신문지로 하나씩 싸서 한 번씩만, 한 겹씩만 싸서 채곡채곡 항아리다 넣는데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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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항아리!
항아리다 넣어가지고 뚜껑 덮어놓고 베란다나 얼지 않는 데다가 놓으면은 사월 달까지 먹어도 물르질 않고 아삭이고 맛있다고 그러더라고.
어, 음. 아, 그래요? 근데 배를,
나도 그거 사가는 사람한테 배웠어. 나, 내가 알려준 게 아니라.
배를 저는 김치에다 넣었는데.
아, 김치에다 넣는 건 안 좋지. 왜 그러냐면 김치가 발효가 쉽게 되기 때문에, 예, 동치미에는 넣어도 괜찮은데 김치에는 넣, 넣, 아니 넣는 건 나는 그, 나도 넣어보지는 않았지만 내가 생각할 때 배, 배 특성상 김치하고는 안 맞는 거야.
왜요? 아, 그래요? 네. 넣지 말아요? 반대예요? 음, 음, 네. 아, 그래요? 궁합이 안 맞네요?
쉬- 빨리 먹는 김치 같으면 괜찮겠지.
아, 겉절이에다가?
그래. 아, 겉절이 같은 데는 괜찮겠지.
괜찮아요.
예, 겉절이 같은 데.
어, 겉절이에다가 뭐냐, 사과도 넣고, 배도 넣고, 사각사각 하니까, 오이 소배기 할 때도 좋고.
음. 아, 그런 예, 바로 먹는 건 괜찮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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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김치를 해가지고 보통 김장김치 하면 뭐 그거 묵은지로다가 막 이 년 있다 먹는 사람도 있고 그렇잖아요.
음.
그, 그게
근데 여기 퍼피 농장은 배밭이 어떠, 얼마나 큰가요?
이거 한 지금 양주시에 올라가 있는 게 한 사천오백 평 정도 돼요.
음. 사천오백 평이요?
예, 전부 다 따지면 한 육천삼백 평 정도 되고, 예, 나머지 배나무 심어진 데면 따지면 한 사천 평에서 사천오백 평.
어, 네.
그러니까 배나무만 있는 게 아니라 뭐 살구나무, 자두나무, 천황 대추나무, 또 블루베리, 체리 그런 거는 이제 조금 조금 있는 거고, 주 품종이 배.
음, 네. 아, 네. 음, 음, 어, 배?
배도 이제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 원황, 원, 원황, 황, 누루황자대 황, 황, 황이라는 거 그거는 조생종 추석에 먹는 배고, 그리고 이제 추황, 추황,
음, 음. 원황. 아, 황. 네. 어, 추황? 가을에? 네.
예, 그거는 신고보다 더 늦, 열을 늦게 따는 배예요. 그러니까 이제 주 품종이 원황하고 신고하고 두 가지.
어, 음, 그래, 네.
세 가지인데 하나는 이제 화분수로 쓰는 거지.
하나는. 아,
화분수라는 건 뭐냐면 이제 꽃가루가 날려서 이제 착과를 좋게 수정, 수정을 해가, 그러니까 착과 이제 배를 잘 달리게 수정을 해가 꽃가루가 암수가루, 수꽃가루가 있잖아.
네. 착화? 음, 네. 아, 예, 예.
그, 그 꽃가루가 날려서 그래갖고 결실을 좋게 만들기 위해서 이제 추황이라는 배를 접목을 시켜가지고 자연 수정을 시키는 거.
어, 어, 신기하네요. 어,
다른 사람들은 꽃가루를 수입해가지고 그걸 이제 이 꽃가루 수정기가 칙칙 뿌리는 거 있어.
네.
이렇게 가루가 살살 날린다고.
음, 네.
그럼 돌아다니면서 배나무 꽃에다가 착착착착 뿌려주는 거예요. 수정이 잘 되게.
아, 신기하네요.
예. 그런데 나는 그냥 자연으로 바람 불어서 이렇게 벌로 해가지고 수정하도록 그렇게 만든 거죠.
어, 어, 어. 제가 이렇게 농장을 보면은 그물망으로 막 쳐놨어요, 위에가.
아, 그거는 까치, 까치 때문에 그래.
왜 그런 거예요? 응.
까치 새.
아, 음,
까치 때문에 우리가 지금 피해 입는 것이 까치가 피해 주는 게 한 일 년에 한 사오백만 원어치 돼요.
음. 이야, 네.
그래 농사 져가지고 기껏 져가지고
음.
좋은 것만 쫓네 쪼아도.
맛있는 거.
예.
음,
그러니까 농사 잘 지으면 그놈들이 와서 맛을 보고 사람은 나중에 맛보는 거예요.
음. 참, 얄밉네요.
예, 그래.
근데 배밭을 분양도 하더라고요.
예, 분양하죠.
근데 분양을 만약 하게 되면 한 나무당 어떻게 가격대가?
분양은 나무에 따라서 달리는데 한 이백 개 달리는 건 한 이십만 원.
음, 음.
우리가 다 해주고, 이제 배 쏟고 봉지 싸고 다.
아, 다 해주고. 이십만 원에?
그리고 한 삼백 개 정도, 삼백, 뭐 오십 개, 삼백 개, 삼백오십 개 이렇게 달린 애들은 이제, 어,
네. 어, 음, 음.
삼십오만 원 다 해주고 자기가 가족끼리 와서,
삼십오만 원. 그러니까 오만 원은 관리비네요?
그렇죠. 이제 자기네들이 하면, 이제 가족끼리 와서 하면은, 본인들이 하면은 이제 오만 원 빼주는 거지.
음. 네. 네.
삼십만 원.
네. 그리고 뭐 바베큐 장도 있다고.
예, 바베큐장은 이제 우리가 예, 작년에 만들었는데 작년부터 분양을 했기 때문에 오는 사람들이 여기 바베큐 할 때 없냐고 물어봐서 일부러 만들었어요.
네. 음. 네. 음.
그늘막을.
얼마나 몇 개 정도 돼요?
테이블 큰 거 두 개 놨는데, 예, 이제 미리 예약을 하면은 다른 사람 없을 때 이렇게 해서 가족끼리 무료로 수도 시설도 다 돼 있고 하니까 그 자리에서 이제 다 뭐 먹고 씻고 하고 다 해놨어요.
네. 음. 네. 음. 음. 네. 그러면은 언제부터 분양을 시작해요? 배밭은?
분양은 벌써 한 네 그루 분양했고요.
내구로. 그러면 분양을 하게 되면 전화번호가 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전화번호 몇 번으로 해야 돼요?
십이월 달에. 전화번호는 예, 공일공 삼일공공
공일공 삼일공공
육사삼구.
육사삼구 번이요? 아, 이곳으로 하면 대표님이 직접 받아요?
예, 내가, 내가 직접 받아요. 예, 상담하고.
아, 그러면 삼월 달에 해도 상관없어요?
관계는 없어요.
음,
이제, 그러니까 받으면 한 오월 달까지 해도, 오월 달까지.
음. 오월 달까지?
미리 해도 관계는 없고.
배꽃이 언제 펴요?
사월 한 말일경.
사월 말일?
사, 꽃, 유, 꽃 펴서 지는 기간이 한 일주일 잡아요.
그러면, 와, 어, 일주일?
예.
야, 그때가 만개할 때예요?
그러, 꽃 피기 시작해가지고 한 오, 육 일 되면은 만개하죠.
어. 그러면 본인이 고르는 거예요, 나무를?
해. 나무를 본인이 골라서는 잘 모르죠. 내가 어디, 어디 지점에 있는 어떤 나무가 <laughs> 내가 항상 이십 년 동안 관리하기 때문에 어떤 게 많이 달리고 어떤 게 더 큰 놈이 많이 나오나 이렇게 지적해 주는 게 좋지.
어, 어, 어. 네. 어, 알, 아시겠네. 음, 네. 음,
그러니까 혼자 하는 것보다는 나한테 물어보고 같이 고르는 게 낫지.
네. 그러겠네요. 그러면 여기를 찾아오고 싶은 분들이 계시잖아요. 찾아오는 길을 좀 가르쳐 주세요. 주소?
여기는 강남에서 한 삼십오 분 정도면은 우리 집까지 와요.
음, 네. 음, 주소 혹시 알려줄 수 있어요?
예, 예, 여기는 경기도 양주시
음, 네.
만송로 삼백삼십 번 길 백이십구.
네.
네.
퍼피 과수원.
퍼피.
예, puppy는 강아지를 이제 puppy라고 하잖아요.
네.
그래서 애견, 애견 저 호텔 놀이터를 같이 하, 하기 때문에 이제 퍼피가 강아지가 들어갔고, 과수원은 내가 배밭을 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퍼피 과수원 두 가지를 같이 다 서, 광고를 하기 위해서 그렇게 올려놨어요.
음. 네. 음. 네. 그 퍼피 과수원이라고 네이버나 치면 나오지 않을까요?
예, 올라와 있어요. 예, 나와요.
그죠? 나오죠?
예.
음, 퍼피 과수원에서 이문규 대표님과 이야기 나눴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